끝없는 푸른 바닷속 멀리서 낮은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노래하는 고래, 혹등고래예요. 혹등고래는 길이 약 십오 미터, 무게는 삼십 톤이 넘는 거대한 해양 포유류입니다. 하지만 그 거대한 몸으로 들려주는 노래는 놀라울 만큼 섬세하죠. 수컷 혹등고래는 수심 백 미터 아래에서 숨을 멈춘 채 수분 동안 노래를 부릅니다. 이 노래는 사랑을 전하는 구애의 신호이자 영역을 알리는 방법이에요. 지역마다 멜로디가 다르고 해마다 노래가 조금씩 바뀝니다. 마치 바다의 작곡가처럼 세대를 넘어 음악을 진화시키는 거죠. 혹등고래는 여름에는 극지방에서 먹이를 먹고 겨울에는 따뜻한 바다로 이동해 새끼를 낳습니다. 한 해에 팔천 킬로미터 이상을 오가는 대이동을 반복하죠. 새끼는 어미의 젖을 먹으며 어미의 노래를 듣고 자랍니다. 그 노래는 수 킬로미터 떨어진 고래에게까지 닿아 서로를 연결합니다. 깊은 바다의 심연에서 울려 퍼지는 혹등고래의 노래, 그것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바다의 교향곡이자 생명들의 대화입니다. 다음엔 바다에서 가장 똑똑한 생명, 돌고래를 만나볼까요?